기원전 202년 한니발은 결국 고향 땅에서 로마와 마지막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자마 평원 전투. 한니발은 이탈리아에서 데려온 베테랑 병사들과 코끼리 부대 80마리를 전면에 배치하죠. 하지만 병력의 상당수는 새로 징집한 시민병과 용병들이었어요. 로마의 스키피오는 정예병 3만 명과 누미디아의 강력한 기병을 이끌고 있었습니다. 코끼리 부대의 거센 돌진. 하지만 로마군은 피할 통로를 미리 열어두고 공격을 무력화시켜버립니다. 이어지는 보병 전투에서 로마의 군단병들은 카르타고 보병대를 압도했고 결정적으로 로마와 누미디아 기병이 측면에서 돌아와 포위섬멸을 완성하죠. 로마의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그리고 스키피오는 아프리카누스라는 칭호를 받게 되죠. 카르타고는 전쟁 배상, 함선 파괴, 해외 원정 금지 등 굴욕적인 조건을 받아들이고 제2차 포에니 전쟁은 그렇게 막을 내립니다. 한니발의 마지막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